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팔십육 장, 통합 팔십육 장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나의 상처 입은 심령을 불쌍하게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주의 손 의지하고 살 때 나를 해할 자가 없도다. 주님 나의 마음을 크게 위로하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요단강 건너가며 마음이 두려워서 떨 때도 주가 인도하시니 어찌 두려워하려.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내 의지하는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곳 천국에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들을 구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내 의지하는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아멘. 오늘 여러분과 함께 좋은 친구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좋은 친구는 기쁜 일이 있을 때 자기 일처럼 기뻐해주고 슬픈 일이 있을 때 함께 슬퍼해주는 사람입니다. 평생에 좋은 친구 세 명만 있어도 성공한 인생이라고 말하듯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좋은 친구를 찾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좋은 친구를 찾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구주로 받아들인 우리는 친구를 찾아 나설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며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본래 예수님과 친구가 될 수 없는 죄인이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친구 삼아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친구 되어 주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날마다 기쁨으로 교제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친구 삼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과 늘 동행하며 살아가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루에 한 시간씩 기도합시다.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